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블랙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램무 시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가 보이나? 보인다. 가자! 뭐야, 어딨어?
나도 죽일 거야. 조심해.
나? 나, 나? 나?
어.
나? 나를 죽인다고! 너 죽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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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와, 씨, 나 쳤냐? 아, 진짜, 나, 아, 진짜. 아, 아, 아. 어, 고마워. 어, 나 여기 떨어지고 싶었는데. Sing you. <laughs> 잠시만, 제가 가빠 입었죠? 그래, 가자. 어, 오호라. 어, 영화 보자. 그래, 그래. 그래, 영화 보자.
야, 야, 야.
어?
어디냐?
나 영화가 씨지브이. 씨지브이에서 혼자 놀고 있음. 아무도 없음.
아, 내려오면 나 있어.
개좋음. 나 유미스 본데다.
빨리 와.
가자. 가자. 가고 있어. 게임을 시작하지. 게임을 시작하지. 왔어! 어딨어? 야! Oh my god. 어, 영웅이다. Hello. 영웅이. 아!
라고?
영웅이가 나 죽였어. 아, 영웅이 옆에 있는 애가.
영웅이, 영웅이라고?
어, 씨지, 씨제이 에스인가?
아,
씨제이에스? 아, 로켓 런처. 죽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형, 형, 나, 난 영웅이랑 팀할게. 영웅아, 어딨어? 야, 영웅이 내가 여기 초대해야겠다. 영웅아! 잠시만. 그래, 팀하자. 가자, 어딨어?
영웅아.
야, 영웅이 몇 살임?
열두 살. 아마?
열두 살인데 반말 쓰네.
아, 열한 살, 열한 살, 열한 살. 나랑 똑같아.
아,
똑같아.
스카프대.
아,
스카프 안 해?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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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대했는데? 마이크 없어.
안 들려. 잠만요, 누구야?
응, 모바일, 어, 오케이. 아! 잠시만, 어! 다이아! 먹었다. 안녕, 안녕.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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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다 죽었다, 야. 다 죽었다, 이거.
안녕하세요.
여기 다 우리 동맹일걸?
헐. 그래?
아, 무모링, 그다음, 너블, 바보, 멜론, 다 있어.
바, 바보?
세, top, top five 다 있어.
아, 유튜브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역시 너구리.
음, 가자. 점피, 따싸. 뭐야?
야, 영웅이 뭐라고?
어? 음, 뭐가?
들려? 내 목소리 들리냐고.
들려? 왜? 아, 영웅아.
안 들려.
뭐가?
영웅이라는 사람의 목소리 안 들려.
마이크 없다고!
아니, 마이크 없는데 들리잖아, 바보야.
뭔 소리야?
나 마이크 없어, 멍청아. 그게 내 건 들려.
모바일이잖아, 아저씨.
그럼 그 사람은 컴이냐? 모바일로 오래.
마봐. 모바일은 마이크 필요 없어.
모바일로 오라 하라고.
아, 알았어. 아, 잠시만. 다시 초대할게. 모바일로 와.
여보세요.
아이고, 영웅님 목소리를 오랜만에 듣는구만. 덜, 덜. <laughs> 아우, 잠시만, 부금 너무 무서워. <laughs>
안 들려, 크게.
왜?
들려.
야, 목소리 울려? <clears throat>
해봐. 야.
어?
야, 나인고 와봐.
마인고? 관중.
사냥해줄게. 어.
뭐지? 어?
헐, 노사 기본 서버 없어진대.
응, 알아.
헐, 사기인데?
몰랐어? 야, 구, 유튜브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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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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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병원 어디?
어...
병원이 그, 거기 앞이잖아. 해변가 앞에.
무슨 소리야?
해변가 앞에요.
대도책, 대도, 대도책이요.
어, 어? 어, 어.
내가 어디냐? 학살해줄게.
아, 나 마인고 앞에다. 왔다.
아,
나 한번 찾아봐라. 제, 제발. 아! 잠시만! 누구야? 아, 디퍼.
뭔 거야? 멜론인데.
아, 그래? 디퍼 형인 줄 알았어.
여기, 분명. 아.
빨리 나와, 어딨어. 빨리 나와, 어딨어.
마, 마인고가 어디 있는 거야?
마인고 앞에 안 가는 게 좋아. 마인고 앞에 안 가는 게 좋아.
야, 영웅아.
네?
그, 그, 서버 열 수 있어?
네?
서버. 서버 못 열지? 뭐지?
못 열어요.
못 여는데.
아, 잠시만요.
음, 어, 어,
됐다. 아.
구장이한테 친추해야 돼. 씨.
마인 거야, 마인 거야, 마인 거야.
야, 어디냐, 블랙아. 야, 어디냐, 블랙아.
뭐? 자, 여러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무슨 소리야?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한 번씩. <laughs>
헐. 어디야, 나와, 빨리. 야, 나와, 빨리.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뿅!